조상에서 안 주면 주변으로 인해서 돈을 좀 많이 버는 형국이에요.
음, 네네.
돼지띠들이. 그래서 금전에는 문제가 없어. 근데 뭐가 있느냐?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하늘선녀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가워요.
네, 오늘은 하반기 이제 돼지띠 운세를 여쭤볼 건데요.
음, 음, 음,
제가 알기로는 이 돼지띠 분들이 작년이랑 상반기에 금전적인 부분, 돈 때문에 엄청 힘들어 하신 걸로 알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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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하반기를 조금 더 기대하실 텐데, 하반기에 이분들 좀 조심해야 될 게 있다면은 어떤 부분들이 있을까요?
음, 음, 음. 잠깐만요. 네, 도와주세요. 네, 우리
네,
돼지띠생들은 좀 금전 문제, 그러니까 작년 올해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좀 힘든 사람도 좀 힘들었는데 사업을 해서 좀 부진해서 그렇지 자기가 그 채우고 싶은 만큼은 채우지 못해서 좀 약간 좀 불만이 있었는데 지금 신령님전에서는 그래요.
네,
조금 내년이 좀 더 힘들다.
네,
올해는 잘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거야. 작년도에는 뭐냐면 자기가 부푼 꿈을 안고 자기가 목표했던 게 달성이 안 돼가지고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
네, 네,
근데 올해는 뭐냐면은 우리 돼지띠가 주춤한 건 똑같아요. 그렇지만은 금전이 막 막혀서 완전히 흘러가진 않았다 이렇게 못 봐. 돼지띠생들은 있잖아요. 뭐가 있느냐면 욕심이 많아.
네. 음,
우리 돼지 뭐야? 우리 꿈을 꿔도 돈이잖아.
그쵸.
근데 돼지띠가 은근히 좀 멍청한 것 같아도 안 그래요. 욕심 많고 또 재주꾼들 많아요.
음,
그래서 또 어떻게 보면 또 단순한 면도 있다.
네.
그래서 좋아해 사람들이.
아,
그리고 돼지띠가 솔직해요. 되게 솔직해.
음, 네,
다른 띠들도 있지만 돼지띠들이 대부분 이렇게 보면은 솔직하고 정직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신임을 많이 얻어. 근데 사람들이 싫다 그래도 돼지띠를 많이 몰려들어요. 왜냐면은 돼지띠들이 이렇게 성향이 뭐가 있느냐면 사람도 좋아하고 또 이렇게 모이는 걸 좋아해.
네,
그리고 이렇게 좀 돼지띠들이 이렇게 보면은 욕심도 많지만 드러내지 않는 욕심 많아.
음, 네,
또 드러낼 것 같잖아. 이게 막 거만하고 오만하고 막 그런 걸 안 해.
네,
돼지들이. 돈이 많아도 있잖아요. 되게 검소하다.
음,
되게 검소해서 사람들이 보면 측은지심이 생겨. 그래가지고 막 줘.
네,
그래서 더 부자야. 돼지들이 그런 성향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실속파가 많다라는 거야, 돼지띠들이.
음,
그리고 돼지띠들은 있잖아요.
네,
조상에서 안 주면 주변으로 인해서 돈을 좀 많이 버는 형국이에요.
음, 네네.
돼지띠들이. 그래서 금전에는 문제가 없어.
아,
근데 뭐가 있느냐? 욕심이 안 채워져서 그래요.
더 벌고 있는데도 더 벌고 싶고, 음, 그쵸.
돼지띠들. 그래. 더 벌고 싶지. 뭐 피디는 안 그래? 더 벌고 싶잖아.
바보.
사람 욕심이라는 게 뭐 그런 거니까요.
피디는 바보. 우리 동료가 그래. 바보래. 알면서 그래. 그러니까 돼지띠가 뭐가 있냐면은 자기가 계속 채워가고 싶은 거야.
음,
근데 사람은 다 그런데 그런 거를 조금 오래 이게 돼지띠들이 좀 차곡차곡 해 나간다면은 내년에도 기반에 큰 문제는 없어요.
네.
다 나쁘진 않아. 삼재가 들어와도 들어오는 삼재, 눌 삼재, 나가는 삼재에서 어떻게 나가느냐가 또 어떻게 또 들어와서 앉아 있느냐가 또 중요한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조금 맞고 가고, 맞고 가고 좀 풀고 가고 가면 돼.
네네. 음,
그러니까 돼지띠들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한다. 돼지띠라고 같이 어울리고, 그리고 또 이 돼지띠들이 또 성향이 굉장히 착해요.
네.
또. 응?
음, 네, <laughs> 그쵸.
다 그런 거 아니야 또. <laughs> 또 저는 못했던데요. 막 이런 사람들도 있어. 따지는 사람도 있어요.
그쵸.
그래서 대부분이 그렇다는 거야. 그래서 돼지띠는 있잖아. 이 조상에서 돈을 안 받으면 자기가 사람으로서 돈을 받으면서 세상을 살아나가는데 그 욕심이 되게 많고 또 자식 욕심, 남편 욕심도 많아.
음,
그래서 부자들이 많다라는 거야.
음,
이렇게 또 말도 잘 들어, 돼지띠들이요.
네.
이렇게 어른들 말을 잘 듣는단 말이야. 이게 우리 대부분 보면 자다가도 어른들 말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나온다 그러잖아.
그쵸.
돼지띠 성향들이 좀 그런 경향이 많아요.
음,
그래서 그런 또 이렇게 받는 사람들 보면은 이렇게 왜 천복이라 그러잖아.
네. 네.
그런 거 받는 사람들 보면 어른들 말을 잘 들어. <laughs> 그런 성향이 있어요.
네, <laughs> 네.
돼지띠들이. 예.
선생님, 마지막으로 더 여쭤볼게.
응, 응,
돼지띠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좀 취업 쪽이나 직장, 일 쪽인데 이런 부분들도 뭐 이동운 이런 게 있을까요?
응, 응, 응.
직장 내에서도.
그 돼지띠들이 그 우리 밑에 띠 있잖아.
네.
띠들은 이제 좋아. 이거 직장운에서는 삼재가 들어도 내년에도 괜찮아요.
네. 네.
그래서 조금 아홉수만 피해가는 띠들만 들어가 있는다면 그렇게 나쁘진 않아. 근데 아홉수 들어가잖아. 건강 조심해. 다치는 수가 있고 병원 신세 져야 돼.
음,
그래서 좀 조심하고, 아홉수가 안 들어가는 분들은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이동을 해서 자기가 직장을 옮긴다 그래도 아까도 얘기했잖아.
네.
욕심이 많다고.
음,
그래서 거기서도 좀 일로서도 승부욕도 강해.
네.
그래서 앉은 자리에서 그렇게 생각 없이 옮기지도 않고, 또 생각 없이 또 나서지도 않아요.
네. 음,
돼지띠들이. 그래서 사업하는 부분이나 직장에서의 직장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네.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옮겨서 사람한테도 되게 좀 막 사람들을 좋아하고 사람들을 잘해.
음,
주변을.
네.
그러니까 똑똑한 거지. 그러니까 띠로는 되게 멍청한데 하는 거는 실속이야.
음,
돼지띠가 실속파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내년에는 조금 좀 이런데 물어서 갔으면 좋겠어.
음,
돼지띠가.
아, 그러시네.
왜냐면은 처음에 첫 발을 좀 잘 풀고 가면은 그래도 편하잖아.
네. 음,
다 나쁜 건 아닌데 이렇게 가셨으면 좋겠어요.
음,
돼지띠들이 오방기를 한번 물어봐야겠네. 그리고 돼지띠 그거 있다. 내년에 이사 같은 거 하시는 분들 좀 있는데 이사하는 운 방향이 잘 가셔야 돼.
네.
이사 운이 들어오는 거.
그럼 동서남북 중에서 어디 쪽으로 가는 게,
예. 지금 나오기는 남쪽하고 북쪽이 나와. 근데 남쪽이 좀 길하다 그러시거든요.
음, 네.
남쪽이. 그러니까 남쪽으로 가시면 좋겠어요. 이사를.
네네.
좀 햇빛이 잘 들고 이사 방향을 좀 원하시는 분들 있잖아. 뭐 이런 거 물어보기도 싫고 좀 물어보고 싶은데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쵸. 네네.
이사 운 가게 되면 남쪽으로 가시면 좋아. 근데 내년보다는 오래 가신다 그러면 삼재가 들어서 물어보고 하는 분도 있으니까.
네. 네, 그쵸.
그렇다고 뭐 삼재 들었다고 다 움직이지 않는 건 아니거든요. 또 피해가는 경우도 있어.
음, 네.
그러니까 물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이렇게 돼지띠 분들 위해서 좋은 말씀 또 충고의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